제목으로 그 뭐야 이름으로 신고해야겠다. 이름이 좀 이상한데. 이렇게 불쾌감을 주거나 부적절한 이름. 오케이. 들어왔어? 이름이 조금 이상해서. 오케이. 보고 있었구나. 쏘리. 아하. 이름이 좀 이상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아하, 안 보는 줄 알았더니만. 아하. 어쨌든 어 이름이 좀 이상하잖아, 솔직히. 예, 뭘봐시방아? 이건 아니잖아, 이거는. 오케이. 쏘리. 아, 그거 빨리 말했으면은 내가 신고 안 했을 텐데. 아, 오케이. 쏘리. 오케이. 이름은 조금 아니잖아, 솔직히. 와, 진짜 엄청 당황스럽네. <laughs> 딱 했는데 갑자기, 아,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는 처음인데, 진짜. 와, 딱 어떻게 신고를, 신고를 하는데 갑자기 들어오는 경우에는 진짜 엄청 당황스럽네.
아, 레어한 거야. 어허. 아, 나 진짜. 아, 너무 웃기네. 와. 음. 아, 아, 진짜 당황스럽다. 와, 이런 경우가 있네. 이름이 이상하길래 진짜 신고 넣었는데. 아, 당황스럽다. 딱 들어오네. 나는 이제 그 운동하러 가, 가서 그 하고 내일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